아, 요즘 비가 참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어, 비가 많이 오는 것이 한풀 꺾일 거라고 하기는 하는데 참 비가 많이 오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외출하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산을 쓰고 나가도 비가 세차게 내리면 옷과 신발이 금방 젖기 때문입니다. 어, 아침에 출근을 하시거나 혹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 나선 길에 신발하고 양말이 다 젖으면 참 하루 종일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어떤 날에는 아예 비 오는 날에 맨발로 양말을 신지 않고 슬리퍼나 샌들을 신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이렇게 다니는 게 좀 위험한 행동이라는 그런 기사가 났습니다. 맨발로 물을 밟았을 때, 특별히 뭐 발목 이상 올라오는 곳을 지날 때 물이 탁하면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 속에 있는 뭐 나뭇가지나 돌이나 어떤 위험한 물체에 상처를 입고 또 쉽게 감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 상처나 감염이 치명적입니다. 빨리 알아차리지 못하면 혹여라도 큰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맨발로 비 오는 날 다니는 것은 좀 위험하다 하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그 문제를 빨리 알아차려서 대처하는 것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을 때 모르고 있다면 정작 발생한 문제보다 그것을 모르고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병을 앓고 계신 분이 작은 상처가 난 거를 모르고 있다가 큰 합병증으로 번져서 큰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그 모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울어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통곡을 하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이 뜻을 거두어 달라고 돌이켜 달라고 울어야 할 때입니다. 유다가 지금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심판의 대상인 이스라엘은 아무리 애를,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망하게 되었으면 당연히 아파하거나 슬퍼하거나 괴로워해야 할 텐데 그럴 기미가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로서는 망하게 된 것도 큰 문제이지만 현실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곡하는 부녀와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곡하는 부녀는 초상집에서 상주를 대신해서 소리를 내어 우는 일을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상주가 계속 울면 힘드니까 옆에서 전문적으로 울어주는 사람이 있는 거죠. 우리 전통에도 뭐 불과 얼마 전까지 상가에서 계속 이렇게 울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부녀는 무슨 일을 남달리 잘하는 사람을 뜻하는 말인데요. 아마도 이 곡하는 부녀를 다르게 표현한 말인 것 같습니다. 이 여인들을 불러와서 곡을 하라는 겁니다. 대신해서 울라는 겁니다. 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사람들을 빨리 데리고 와서 울게 하고 그 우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도 같이 울게 하라는 겁니다. 지금은 이스라엘 전체가 통곡을 하면서 울어야 할 때인데 아무도 우는 사람이 없고 이 암담한 현실을 보면서도 전혀 무감각하게 아무 생각 없이 있으니, 그러니 우리로 울게 하기 위해서 통곡하는 소리를 좀 내는 그런 사람들을 데리고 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여금 제대로 상황 파악을 좀 하게 만들라는 뜻입니다. 지금 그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고 지금은 울어야 될 때, 울면서 회개해야 할 때임을 알게 하라는 겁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 시온에서 통곡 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남유다가 망했다는 뜻입니다. 시온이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이 남유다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다의 수도에서 통곡 소리가 들렸다는 것은, 한 나라에서 수도가 정복되었다는 것은 나라가 망했다는 뜻이죠. 그들이 우리의 거처를 헐어서 이제 나라도 집도 없는 떠돌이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현실을 알아야 하기에 우는 것을 통해 현실을 직시하도록 만들라는 겁니다.
그 심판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참으로 비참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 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에게 임한 심판은 그 어디로도 피할 곳이 없습니다. 마치 출애굽 시기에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심판을 받을 때 죽음의 기운이 창문을 넘어 담을 넘어 집안에 들어간 것처럼 창문을 넘어서 그 사망의 세력이 우리 집 안에 들어옵니다. 왕이 사는 궁에도 들어갑니다. 피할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심판은 다음 세대에게 더 잔인합니다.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합니다. 멸절은 멸망시킨다는 뜻입니다. 새로운 희망과 소망의 주인공인 다음 세대가 멸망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다음 세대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지금 세대, 이스라엘의 현 세대가 바알을 따른 결과입니다. 이것을 영적인 의미로 해석하면 지금 세대가 바알을 섬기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믿음의 다음 세대가 모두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전수되어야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입에서 입으로, 삶에서 삶으로, 가르침에서 가르침으로, 행동에서 행동으로 계속 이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신앙이 전수되지 않으니까 대가 끊기는 것, 믿음의 다음 세대가 멸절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이 시대가 바알을 섬기니 다음 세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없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대에도 바알이 있습니다. 성공이라는 이름의 바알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지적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성공이라는 바알에 너무 쉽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라고 지적합니다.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혹시 성공했습니까? 그러면 효도를 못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얘기를 하셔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성공의 기준을 바쁜 것으로 삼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은 뭐 조금 기준이 달라졌다고 하지만 바쁘면 성공했다. 열심히 노력해서 큰 뭐 대기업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서도 바쁘다. 어려운 직책을 맡는다. 그러면 성공했다고 말하지요. 그런데 바쁘니까 어떻게 됩니까? 효도할 시간이 없는 겁니다. 부모님 찾아뵙고 전화통화하고 부모님과 같이 시간을 보내고 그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이게 비약이 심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 목사님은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고 말했습니다. 때로 우리는 공부한다는 이유로 혹은 성공한다는 이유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양보하고 또 이해하고 배려해 줍니다. 그게 좋은 것처럼 생각하지요. 가족도, 교회도, 친구도 지금은 안 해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안 만나도 괜찮다고 가르칩니다. 지금 너에게는 지금은 일단 이게 중요하니까, 공부하는 게 중요하니까, 성공하는 게 중요하니까 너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뭐 가족도 괜찮아. 시장 안 보내도 돼. 친구도 안 만나도 돼. 교회도 안 가도 돼. 근데 그러고 나서 나중에는 고민합니다. 이상하다. 왜 우리 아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안 하지? 엄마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는데 왜 우리 아이는 교회 가는 걸 싫어하지? 근데 여러분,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그 아이들을 성공이라는 바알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본문 이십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매우 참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심판의 때에 아무 소용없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자랑스러운 것, 자랑스러웠던 것들이 심판의 때에는 그저 허무할 뿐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아멘. 지혜를, 용맹을, 부를 자랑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아무런 소용도 없기 때문입니다. 심판 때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전쟁이 나면 내가 재산이 얼마가 있는지, 내가 공부를 해서 학위를 얼마나 땄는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주의할 것은 이것들에는 하나님이 주신 혹은 하나님께 구한 이라는 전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가 그렇게 자랑스럽고 생각하는 지혜, 용맹, 부, 이건 심판의 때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자랑할 수 있습니까? 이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만 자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역사와 삶 속에 계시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에 안전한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권자가 되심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분임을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안전하다는 겁니다. 내려가서 이십오 절 말씀은 조금 혼란스럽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할례 받은 자도 벌하고 할례 받지 못한 자도 다 벌한다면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심판을 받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이십육 절을 우리 잘 읽어야 됩니다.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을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례를 받지 못한 민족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은 할례를 받기는 했는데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습니다. 그러니 심판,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안전이 보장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는 것은 이미 예레미야 사 장 사 절과 육 장 십 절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셨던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 더욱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마음이 없는 행위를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전심으로 온 마음과 뜻으로 하나님을 알고 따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울면서 통곡을 해야 할 때인데 무슨 상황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울지 않습니다. 마땅히 울며 회개해야 할 그때에 전혀 현실 인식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가요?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 양심에 화인을 맞았다는 것은 이게 화인이 불로 이렇게 도장을 찍는 거잖아요. 불로 지져져서 양심의 감각을 잃어버렸다는 뜻입니다. 마땅히 부끄러워하고 마땅히 울어야 할 때인데 이 화인 맞은 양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것. 혹시, 혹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쩌면 심판의 때에는 아무 소용도 없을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며 그것을 내 삶의 자랑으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할례를 원하십니다. 할례에는 잘라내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내 마음에 화인 맞은 양심이 있다면 마땅히 부끄러워해야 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고, 마땅히 슬퍼하고 아파해야 하지만 어느새 무덤덤해져 버린 내 마음이 있다면 할례를 받듯이, 마음의 할례를 받듯이 잘라내고 이제는 두 마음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스라엘은 마땅히 슬퍼하고 아파하며 울어야 할 때에 울지도 않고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는 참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혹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땅히 슬퍼하고 아파하고 애통하고 부끄러워해야 하고 변화해야 하고 회개해야 하는데 그냥 이 정도면 잘 하고 있는 것처럼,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너무나 안일하게 화인 맞은 양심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예민하게 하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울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